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2023년 4월 28일 20시 26,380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73%입니다. 신뢰도는 100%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72시간 평균 예상가는 26,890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69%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4월 30일 5시 25,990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69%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4월 29일 21시 27,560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67%입니다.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1,570원이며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6%입니다. 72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26,540원이며 저항평균가는 27,250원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5월 1일 19시 26,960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66%입니다. 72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플러스 580원이며 시작가 대비 플러스 2.2%입니다. 그래프와 같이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2023년 4월 28일 19시 30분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